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이 절로 사십사 절. 한 지붕 아래에서 평생 인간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까? 하늘이 묶은 것은 하늘이 풀어주어야 한다. 하나님의 계획은 아무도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의 행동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는 중심을 보시고 계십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 묶인 것을 풀어 주십니다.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지난 시간 나발과 아비가일 부부의 하나님의 뜻을 보았습니다. 나는 악처인가? 나는 양처인가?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내인가? 남편인가 봅니다. 이제 곧 주님께서 장군께 약속하신 대로 온갖 좋은 일을 모두 베푸셔서 장군님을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세워주실 터인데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시든지 몸소 원수를 갚으신다든지 하여 왕이 되실 때에 후회하시거나 마음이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처럼 좋은 일을 장군께 베풀어 주시는 날 이 여종 아비가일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슬기롭게 권면하여 준 그대에게도 감사하오. 권면하여 주었다고 합니다. 다윗도 아비가일을 알아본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나발과 같이 사울과 같은 불같은 성정에 하나님의 영이 아닌 악한 영에 쓰임받는 과정, 즉 하나님이 버린 상황, 하나님이 축복을 거두어 간 상황이라면 아비가일이 와서 이렇게 말한다고 너가 감히 나한테 뭐라 말하느냐 하면서 죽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축복하기로 붙든 작정된 자이기에 귀를 열어 아비가일의 권면, 입법자, 판단자, 재판자, 사람의 목숨을 죽이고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소리가 그 심장에 들렸던 것입니다. 우리들이 종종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어도 성경 말씀을 보아도 안 들릴 때가 있습니다. 끝까지 고집을 피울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를, 심장을 열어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에게 내버려 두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늘 붙들어 주시니 이 자리에 말씀을 들으러 나온 것과 같이 다윗도 아비가일이 권면이라고 한 이 낮은 자세의 다윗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빠른 시간에 많은 것들을 준비하여 왔습니다. 다윗이 나발에게 구하였던 것보다 더 많은 곡식을 준비하여 왔습니다. 아무리 봐도 저는 아비가일이 참으로 지혜롭고 현명하고 하나님의 영에 붙들린 자라 보입니다. 아비가일은 온 가족이 멸문지화에 죽게 생겼던 그 상황에도 나발이 그 모습을 보고도 한마디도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때를 아는 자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비가일 참 좋습니다. 왜 나발이 어제까지 일들을 말했을 때 심장이 멎고 돌처럼 굳었을까? 두 가지 해석이 나옵니다. 나발은 아내 아비가일이 자기한테 말도 안 하고 다윗에게 그 많은 재산을 가져다 주었느냐. 화를 내다가 심장이 멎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하셨다는 일을 듣고 두려워 자신이 갑자기 그 두려움에 심장이 멎었다라고 해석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다음에 나옵니다. 나발이 죽자마자 다윗이 아비가일은 아내로 부릅니다. 아비가일은 남편이 죽자마자 서둘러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서둘러. 하나님의 계획은 아무도 바꾸지 못합니다. 아무리 미워도 시간을 두고 생각해 봐야 하지 않느냐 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늘이 묶은 것은 하늘이 풀어주어야 합니다. 아비가일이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나발이라는 자와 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알고 있는 여인이 얼마나 오랜 시간 남편처럼 포악해지지 않고 하나님께 중심을 두면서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울며 애원했겠습니까? 나발과 아비가일이 사는 모습을 한번 가보십시다. 우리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 봅시다. 분명히 아비가일은 나발과 하늘이 묶어 주었습니다. 분명히 묶었습니다. 그런데 살면서 보니 나발이 형편없는 자입니다. 많은 돈은 많이 벌었습니다. 재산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품이 하나님을 아는 자가 아닙니다. 술을 먹고 교만하고 왕보다 더 큰 잔치를 베풀 정도이니 종들이 말합니다. 성질이 불 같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포악한 주인이었겠습니까? 종들도 그러고 그렇다면 아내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요즘 말로 하면 이혼이라도 하고 도망이라도 가고 다른 사람에게 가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은 하나님의 일에 순종합니다. 천륜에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묶었으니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겠거니 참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입을 닫고 눈을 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입을 열고 눈을 닫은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이 멀어진 자들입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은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였기에 눈을 뜨고 입을 닫고 일상을 성실히 살며 자기가 집안을 다스립니다. 곳간의 열쇠를 갖고 종들도 다 다스렸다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현모양처라는 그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마음속으로 반드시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나발을 바꾸든지 자신을 자유롭게 하든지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묶는 것은 하나님이 풀어줄 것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때가 다윗을 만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두 남자를 아비가일은 보았습니다. 권면을 할 때 다윗은 감사히 받았습니다. 아비가일은 똑같은 말을 나발에게 했을 때에 분명히 나발은 들을 생각도 안 했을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그는 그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때가 되매 하나님이 자신에게 묶인 것을 풀어줄 때가 왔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영적으로, 영의 눈으로 이 여인은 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기억나십니까? 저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을 하고 아비가일은 기다렸습니다. 분명히 하늘이 묶은 것을 하늘이 풀어줄 것이다. 여러분, 눈을 감아 보십시오. 주님께 한번 물어봅시다. 주님, 저도 묶인 것이 있습니다. 인간 쇠사슬이 있습니다. 주님이 묶어 놓으셨으니 주님이 풀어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묶은 것, 그것을 너가 원망했느냐? 분노로 다 표출했느냐? 그 원망과 분노로 너희 배우자를 죽여가며 끝까지 나의 뜻을 몰랐느냐? 또 묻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 묻습니다. 그래, 잘 참았다. 내가 묶은 것, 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묶어놓은 천륜에 대해 너는 순종하였구나. 이제 너희 행실을 다 보았으니 내가 묶었으니 내가 풀어줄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 사람의 유형을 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비가일처럼, 한나처럼, 라헬처럼 나의 상황을 보고 원망, 분노보다는 하나님이 하실 일, 하나님이 묶어주셨으니 하나님이 하실 거야 라는 믿음으로 내 입술을 지켰는지 내 마음을 지켰는지 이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간 쇠사슬을 어떻게 하실 것인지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 눈을 감고 돌아가 봅시다. 내가 누구였는지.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사, 현재 사는 이 세상의 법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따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비가일의 삶을 보시고 때가 참에 남편을 데려가시고 남편을 아비가일의 족쇄에서 풀어놓고 아비가일을 다윗이 묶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보아스를 만난 룻을 기억하십니까? 룻도 남편을 하나님이 데려가시고 우연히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순간에 하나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퍼즐, 온 우주의 퍼즐을 맞추고 계십니다. 밧세바 기억하십니까? 그 죄 가운데 다윗과 밧세바가 부부가 됩니다. 첫 번째 아이는 잃어버립니다. 두 번째 아이, 그가 솔로몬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의 모든 것, 천륜, 인륜, 하나님이 묶은 것을 우리가 풀 수 없고 하나님이 묶었다 풀었다 하실 수 있는 주권이 있는 것입니다. 받을 만한 자, 귀가 열린 자만 받으십시오. 하늘이 묶은 것이 있습니다. 인간 쇠사슬이 있습니다. 한 지붕 아래 나를 묶은 인간 쇠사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묶으셨으니 순종합니다. 복종하겠습니다. 원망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나쁜 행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동안 하나님만을 섬기고자 그렇게 발버둥 쳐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것 같은 것만 같아도 나는 참았습니다. 하나님이 묶었으니 그 천륜에 대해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아비가일처럼 열심히 일상을 성실히 헌신하고 가족을 책임지고 죽어라 내 삶을 지탱해 왔습니다. 주님, 나발의 인간 쇠사슬에 묶여있는 아비가일을 풀어주신 것처럼 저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도 아비가일처럼 나발의 쇠사슬을 풀어준 것처럼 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묶은 천륜을 풀어주시옵소서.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 이 순간 집중해서 기도합니다. 기다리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 우리는 못 바꾸니 하나님이 바꿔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의 중심을 이 시간 드립니다. 때가 참에 그 계획을 위해 우리 자손들의 계획, 미래의 계획을 위해 인간 쇠사슬을 묶어 놓았던 것 믿고 아멘하며 주님이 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성령 사관학교 귀가 열린 자, 눈이 뜨인 자, 입을 닫은 자, 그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였습니다. 아멘.